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어진 환경, 상황, 그 가운데 허락된 약속의 말씀 각각 다를 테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간다면 오히려 그 문제와 고난이 우리의 밥이 될 것입니다. 세상 모두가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신 있게 붙들고 지켜나아갔던 그 여호수아처럼 결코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도 쫓아가야 할 것입니다. 리더는 오직 참된 믿음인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을 꼭 붙드는 사람입니다. 일 대 리더였던 모세가 그렇게 했듯이 앞으로 이 대 리더가 될 여호수아, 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약속의 그 말씀을 붙들고 그 길만이 사는 길이라 생각하고 승리하는 그 길이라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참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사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.